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 오들이예 병도 고치시고. 어다드 그 많은 말씀도 전했습니다. 무아 예수의 근본적인 목적은. 너예타알라마 우리. 병을 고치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는 살라, 우리가 다른 뭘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왜냐죄 사함을 얻는 것입니다. 예, 하디디르마그니 내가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만. 언니 부스나 예수는 태어나실 때 천사가 말했습니다. 아, 예수스올피디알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리짐 톨스예수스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서 구원할 자신. 예, 허스분 하 다는 로마의 속박에서 구원하는 게 아니고, 마이스라엘 어, 예루살렘에서 주비차 건그 죄에서 구원을 받는 거 근데 차소라즈홀하니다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폴리갑 시대 그때 이런 동일한 복음을 죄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옛날 베기에이하나원결로로 아마 기키교가워서씩하게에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키워서 키워서 이워서 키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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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마할라카바빌라, 마르틴 루터 미발로, 야 원기니스. 루터를 말하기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라 그랬어요. 예, 마르틴 루터. 예, 의인은 믿음으로 살지요. 야, 오늘은, 사실 오늘은 이미 오늘은 절대로 믿음으로 살수 없습니다. 사실 하다니냐, 며칠 밤낮을 이노라에 찍음. 그래서 계속해서 죄 사함 막 어렵게 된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어. 인디트가 하자는 사후로, 사실까 내민오르노 이미사이나게 처음에. 이제 베드로가 전한거나. 베드로 어, 세습 박혀 나 바울이 전한거나. 바울로 어, 세습 박 그들의 이야기는 일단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는 이야기. 예수의 가어 만일에 우리가 죄 속에 머물러 있으면. 냐바하고있그 죄는 하나님 우리 사이를 가로 막는 담이 되기 때문에. 이냐나이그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고 그 정상적인 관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말트클링 예, 근육 말이이찰나이사야 59자에 보면 이사3 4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고 제자벨아이이같이 듣지 못하심도 아니다. 뭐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었고 너희 자그 얼굴을 가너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뭐이한테 하디아 또 은다이 삼아야라고자 이제 전 장에서 베드로가 성전 밑은 안전 안전배이을고치고허라 소스틀라이 시바서야다는 나 보통 세상상 안전 아이고 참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하자 그렇게 끝나는데 야뭐마혼으로이서 시바서 나나고난뒤에 많은 무리가 베드로 앞에 나왔을 때부서로스사세 베드로 안에 계속에 죄 사함을 얻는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디하디자은데미다그리아 사도행전 3장 19절 이제 그 이야기죠. 아까 여러분 얘기했습니다. 어, 그지 라이 나그하라 라이. 러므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은그디 하다춘디스가다타죄 사함을 받은 이야기죠. 우리가 여기 그 오순절 날 임했을 때에. 그이 장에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장삼십 어, 절에. 어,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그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제 사함을 얻으라. 에 페트로스님이야. 그렇 사과자처럼 디사렐라죠. 이단도 베예수스 그리스도 신태명하고. 하나님 선물로 받으라고. 에 가자만에게 망그스트 지금 여기 베드로 하는 이야기 그 이야기죠. 베드로스 야장 십구절에서. 소스 하야스 멘트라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아라. 아스라티크하디니스그 이가 참 유쾌하는 날이 유쾌해야 될 날이 를 것이오. 에그 주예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에, 각이 탐잔 예마탄 자그 예장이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시리니. 에, 대스타리스도스는예수는일 사함을 받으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신다는 얘기입니다. 말처스노이미예수스 사함 받고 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삶을 이끌어간다는예수보히라날 말입니다. <목소리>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스카르 <목소리> <목소리>

이가발로죄 <목소리> 사함을 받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어두워져 희미해지는 거죠. 그이어야이다데 <목소리> 이제 우리가 정말 이사실 놀라운 이죄 사함에 받는 이 비밀을 얘기하기 시작했을 때슬레네트 우네트 <목소리> 마오라시 젬마 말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서 일을 하는 걸 봅니다. 영사비 <목소리> 스라들은살크야 그그사도인삼재그안전베기가 낳고 난 뒤에 이 시바서 카다 카베스타 카하로는 그걸 가지고 내가 막 병을 고쳐서 얻을 입었다 막 그런 게 아니고 서호아이 희석이 스란을 얻는 쪽으로 마음 이끌려가는걸볼 수가 있어. 그다야하그 얼마나 놀라고 감사한 지 말로 다할 수가 없는 거지. 스 이제 그 라말제 삶이라는 이하자 니커타시발 하나님의 역사의 가장. 핵심이고 중심입니다. 예나알라나메사타 우리가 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있는 성경을 보면 메부자프스카요스라롱스나이 이제 신약 성경에 예수님 오신 것이 기록된 것이고. 데훌루셀예수이라 구약성경에 전부 예수님 오시기 전에 기록된 것들입니그 구약성경에 전부 하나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 우리를 죄를 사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은디테 어, 예수스 메도 하티아 누사이 아달가 레로 물리 케다냐아라 구약의 안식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를 므사래 에라예프간미발바라 안식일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말하자면 3 0 0 말하거든요, 이게. 요일째 해질 때와 토요일 저녁 해질 때가 안식일입니다. 예, 타스토스다미스키 메시 드라스 예산벳까지 바라라 지금도 안식일 교회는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는 거죠. 야훈이에 산테크리스 그데그 안식이라는 것이 정확히 알면 나 이게 그클가 나오. 그 안식이라는 그게 뭘 의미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그걸 알아야 합니다. 밀레마라 하나님은 천지를 여새만에 창조하셨고. 제하레스이제일에 하나님은 쉬셨습니다. 이 그래서 하나님 여섯 천지 천지 창, 제 제셨으니까요 에스디스가 이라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안식을 쉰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마미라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여세만 천자 제체치 쉬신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가냐냐마라벤 하나님이 피곤해서 쉬신 게 아니에요. 이제 세례 카이 하나 막 너무 지쳐 쉬신 게아니땅카도다아라말 하나님이 제치을 쉬신 것은. 에라 여섯만의 천지를 다 창조하고. 에스는 천지와 마음을 창조가 다 이루었기 때문에. 에이짜라세더 이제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쉬신 것입니다. 이미 내가 짜라세 그래서 하나님 안식이 계속 되어다가. 그라이 세상 백간이 인 인간이 죄를 범했으에사라샤라 그때 이제 뭘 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에사세 분이 인간을 죄에서 건지게 또 일을 해야 하는 거. 예사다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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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have to m o t h e 벗어나는 a 아 o v e r To y e a 아 we're g o 이 n a go to t h 그때 우리 그런 부분들 생각 너무 너무 놀랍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래서 벗겨 주는 거죠. 예, 말면 성경 신약에서 말하길 예수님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그 성경을 보면 이제 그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 읽어보면 셀레삼 스나는 말했그 유대인의 많은 종들이 막 무거운 짐을 지고 갑니다. 에막 지고 막 지치고 피곤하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다 이제 금요일 날 저녁 해가 딱 지는 걸 봅니다. 야 이제 두 시간만 있안

많은 죄의 짐을 지고 있다가 왜냐면 야하디아 체트 체크맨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은 어제 예수쓴가봐 그 죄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것이니다 말씀 어, 가지 하디야 네자 논할래. 죄에서 해방을 받는다는 것이니다 하디야 네자 혼의 노자. 죄 사함을 받는다는. 하디야 이끄타 하는데라 그게 이제 안식일 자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이 어, 힘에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타랴야 사이. 노아 방주에 대한 이야기를 습니다 슬레 어, 노 스나우라는 빠른나. 근데 이 노아 방주가 뭐냐. 노아 메르카베 그 치멘드네치. 구약성이 얘기하는 모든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린 겁니다. 불교 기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목소리가> 예사람면서 노아 방주에 들어갔던 사람 가운데서 그들이 살게도 그들이 깨끗하고 정직에 산게 아닙니다. <목소리가> 그들 어떤 죄를 지었든지 무슨 말야 어떤 악을 행했던지 방주 안에 들어기만 하면 이제 그런 정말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그 노아 방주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니다 예수승 예미하면서 우리 네. 어떤 악을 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왜냐하면 맨날 암을 쓰면 사람은 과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오히려 이해했습니다그 시선을 얻는다는 거죠. 에~ 믿는 눈을 짜놓으라면 말할 수. 죄에서 해방을 받는다는 것이죠하자 않듯 짜놓으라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말로 다할 수가 없습니다. 에~ 뭐 다음 텔레교네 미스카나네가르노 노아 홍수 자체도 예수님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고. 에~ 그 예노예우하프르듬디노미아사 구약의 이제 유월절 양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날 이제 그 애굽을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의 소 가구에서 가모 사천 원 그걸 하나님의 천사가 애굽에는 모든 집을 다니며 장자를 칼로 찔러 죽이는 일화입니다 아무나 훌러는 예수라의 예술의 라 예문제 메라 그때도 이스라 6월 절에 어린 양을 잡아먹고 아카자바라예파시카스가촌 칼로 라그가지고 문설주와 임방에 바로 집이 있습니다 예언 수근 대문바니까못할로그 하나님이 그 천사를 보냈을 때자바라 <목소리> 그들은 이제 칼에 묻은 피를 가지고 딱 닦아 가지고 문 임방에다 발라버리고. 이배고 그러니까 이그그서 사람 그렇게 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말씀도 고 어떻게냐면. 이스라엘서 <목소리> 지는 깔 저는 캐 양을 잡아 먹고이이 <목소리> 양의 피를 문 임방과 설주에 발라버립니이그들은 <목소리> 이제 그 문에 피가 치는 그 방에 가서 하이 밤새도록 지내고 있습니다. <목소리> 그 이스라엘이이판의 모든 집들을다 천사가. 장자를 죽이는데. 그다자에착해가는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착어가는게아니그에가는니다그다음가는니다그해어가는게 아닙니다. 그다에들어가게다에착 들어가는 게아닙자가는다그다에 착해서 들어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에해서 들어가는 게아다그 들어가는 게아해서 들어가는 게가는게해서 들어가는 게아닙가가가없는 데미엘레베트보다 베트 이가 그 피가 이미 있는 집은. 데레 베트. 아이 이미 심판이 끝났네. 이도알 천사가 들어가지 없. 멜메이 피가 없는 집은 레 천사 들어가면서. 이가나 전부다 남자들 아들 멸하는 일을. 예인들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죽은 그 십자가의 피가. 예수스 대범범 말씀라이 야패스 소담 우리 죄를 사한다는 이야기죠. 얘냐 하트한테 누스아더가 임해들고 그 다음에 미누스기에 보면은 간지울콜라 가야츳 불뱀이 있는데 예, 의사트 ü b e 불뱀의삶을 물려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왜 서울지 베지 에밥타네포 이해 못 하는 일. 노뱀을 만들 장데에 달았는데 그래서 얘나스밥서로 톡고 짜라고 노뱀을 쳐다보면 삽니다. 얘는 나스밥 가요 베요티노라고. 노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얘나스밥 예수스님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왜 십자에 못박 주고 십자를 바라볼 때. 뭐 그렇게 하 왜냐면 스칼럼 매미아유 사 아, 네 제가 제 십자가에 다시도 졌지. 아, 그 며칠 메칠로 언제 하자 누수. 나 이제 죄인이 아니야. 언제 하자 등에 하더라고. 난 거룩하게 됐어. 어디 잣간 혼이야, 그럼. 외롭게 됐어. 언제 잣간이. 이제 그걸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 이는 내가 벌받쳐 태감불할 말이야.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아, 이는 내가 벌받쳐 예미가 우리가 죄에서 해방을 받기 때문에. 그 에, 하자. 내자 슬램은 열망 없이 앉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도 고 말했어요. 그 구약이라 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신약에 예수를 떠해 그림자인 겁니다. 키달라야루는아디스키달라예수다로결가 우리가 저주를 받아 저주 대신 예수님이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어베리라스르그라 우리가 죄에서 해방하 자유로 는그 사실을 성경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스나나나 정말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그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가 어, 예수 십자에 못박게 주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의 죄에서 건지려고 왜 다른 일이 없습니다. 예, 예수 어디서 임했다고 으면 그냥 또 그냥 가자들 레마어다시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예리스 죄사함은 그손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렇게다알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알아야 하는. 와 제가 죄사받고나 너무 너무 기쁜 것은. 제가 온전하지 않지만. 로예수이 전하게 했기 때문에. 에베이수이슬로퀸내 안에 그 거룩한 성령께서 오실 수가 있었다는 것이말예수나니리이말 성령 얼마나 하 거룩한 성령입니까. 말나 너희. 더러운 죄를 지내 속에 어떻게 성령 오실 수가 있습니까. 꼬이라하이 불가능합니다. 옛말 예수님의 피로 내죄가 사해졌기 때문에. 그이베이이 하늘 볼때더럽 않습니다. 말했듯 그냥 날 꼬셔야 될런 말했다. 하고오롭게 되었다는 것이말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이 그래서 냥 b e d o r d m a d 말 우리가 정말 감사한 것은 The s a m e 그 사도 시대 때 사도행전 2장 3장 어떤 복음 똑같은 복음이 오다가 많이 변질됩니다. 하와스랄레는바 언데센스라 그에 기독교 많은 기독교 인위적인 것으로 우리가 뭘잘 그래서 우리가 뭘 행복해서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는줄를 압니다. 그안면스라치는듣는이 사실이 아닙니다. 는 우리가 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건 우리 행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 기타 필피트라 그냥 가라가 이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냥 어 우리가 하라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그 죄를 살 수는 없습니다. 라레스라목예수 말했잖아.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힘 이번 나가야 합니다. 에 예수스 메스트는 메이드 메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자서찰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시죠. 메스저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가 다 처벌을 받았습니다. 메스라는냐하 십자가의 그못박힌 예수님이 곧내 죄를 죽었습니다. 예 그런 불매을 보면서 십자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자보라 내가 어, 사바야스토 그래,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고 이렇게 그도 거룩함을 입을 수가 있는 거죠. <�idden Body> <두산> <놀람> 그두말그 사탄은 간교하게 많은 교회에서. 그 세이단 베타크리스말했 다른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를 해야 한다. 성경을 <놀람> mm. <놀람> <놀람> 읽어야 한다. 십일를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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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줄을> 내야 한다. <놀람>

가 사해졌다는 사실을 말한 사람 많지 않습니다. 론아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 우리 죄를 살기 십자가에 못박이셨으니까. 하데블로 토베스칼에예 십자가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에야 스칼데안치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베스칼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진 것입니다. 훌루 하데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복음이라고 말. 왜냐하면은 원결 우리의 모든 죄가사해지고 왜냐 훌륭하눈 눈처럼 희게 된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에, 하모알말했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전부 이렇습니다. 그도 세미아로 이해나. 그 사도들이 이 복음은 죄 사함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야하이래 그래서 막흘러가면또 변질돼 버립니다. 그래서 샬라가 이해 이해가 일어또 마르틴 루터가 그 일꾼들이 일어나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죄 사함에 대한 얘기를 했니다하또 흘러가면 또 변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해 이해가 ただ<れ>まだ、あ。 요 외한 요한 웨슬 l 같은 분 o 또이 w 복음을 전합니다. 아, 존웨슬 s l e y John w e 다 l e y John Wesley, l e y John Wesley, John Wesley, j o l e y John Wesley, John w e s l 나가 죄에서 자유로워 본적이 없었습니다 늘 악을 저지려고. 그 후렴에 또쓰라 부끄럽고, 아, 보야면 예서, 예마이 쓰라 죄송하고 그랬습니다. 레벌라도 주마에 혼스라서라 그러다 이제 어느날 예수의 십자가의 피가, 그 메스카랴의 아파서 예수됨 내 죄를 확실히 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얘네한테는 물음표로 눈 쏜다, 달아가 달라다 그제는 내가 예수면 하나님 나갈 때만 기도나 나갈 때 부끄럽고 죄송하고 송구스러웠는데. 후렴기사에 나면 살스발리그면된 예, 마이말씀이 예마이처럼 말씀이네. 그러면 내가 담대하게 하나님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모자 사람을 그렇이데 아, 제가 사해졌잖아요 예, 얘네한 형벌이 끝났잖아요. 예, 무 다시 받을 제가 남음 있지 않잖아요. 예, 근데 내가 람 너무 당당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라나 어, 말했잖아. 놀라운 것은 지금도 하는 우리 요관는 그겁니다. 내가름이 우리의 죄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말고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를 죄에서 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마이너하게레아아이 말했잖아. 왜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한번 죽으신 그것으로. 스수안온 세상의 모든 죄를 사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지구에는 수많은 시대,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사고 남음 있는 것이 예수의 십자가에. 보여드립니다. 예는야고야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 그래서 이나가 레니아 예사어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뒤에 <laughs> 이나가제 예수를 또내 마음에 들어시니까 예 그것도 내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어. 예그 전에 내가 뭘행하 흥금하고 착한데 충분한 그게. 굉장히 커 보였는데. 아람스터 이제 습니다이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이은혼이 내가 죽어 한 십일 전에 그 손검만한 죄를 내놓으할수 없기 때문에. 아라트기은야가이그다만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박은그 십자가에 흘린 피가, 뭐서 덴베차 위에 예수님 죽으신 증거가 되고, 의인의혼 내죄를 산증거 됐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피를 바라보면. 그래서 예수는 데면 내 이건 예수님의 피. 예수 나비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보혈이 레니블로이모테예크소스였 어, 나를 자유롭게 하고, 아니 는 사들고 냐 거룩하게 하고, 그도 어, 사들고 냐 온전하게 했다는 거예요. 살라마야 사고냐는 말이죠. 그렇게 어, 내 마음이 너무 너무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비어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행위에 속해 가지고 어, 내가 좀더 선한 일을 하면, 어, 좀더 열심히 기도를 하면, 어, 근데 전좀더성결을 읽으면 나는좀더 구절하면 디스이스나내 믿음이 잘할 거라고 이야이그 행위를 의존하는 것이 이베스라이 로마 사자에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데로알아 가야 약스라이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는 깨끗하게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 쏠는 깨끗하게 예수 의피밖에 없습니다 h i s is 님 l l 러 예수 w n in m i c h i l l 못 yes, 어 피를 흘리셨는데도 예수 e l Money, yes, is there more by your pure c o n d i t 원 o 없는 것입니다. h a t Also, them and officers. Would y o 부족함이 없습니다. 듣시 아이고 완벽하고 거룩하게 씻었다는 거예요. 마스만호말잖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다음에 아스카라미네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레나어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박혀 죽은 그것 때문에. 예수스 멤스카라 야프스로뭘뭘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가한테아상 밖에 뭘뭘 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안드레그 말들을 알레 말을 해달라. 죄를 다사해나으니까하서 알기 하로그 마음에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이 이네가 택가을로 이해하려냐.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는 완전하게. 그래서 그 말씀 그냥 받은 사람들. 나는 이네가 이 택값별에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가자 내자 하나 죄사함을 받고 하자 내자 후나 하나님을 기뻐시게 생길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는베데살리 리노리처럼 말했잖 저는 제가 1962년도 구원을 받고 난 뒤에 아스라스다 그그 그 뒤에 한번더 죄를 지지 않았느냐? 그렇지않 난 이제 부족합니다. 물론 옛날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룩해진 삶을 사는 건 사실이지만 역할라 그두라 알음 스난는 이미그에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때가 있고 잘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아후는 렉자베이 때문에 매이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의 피가 내제 사한 게 너무 온전하기 때문에 예수 틀내가모든영원히사

아무 일을 한 일이 없어도 <목소리가> 로마서 사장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이신 받는 사람 행복에 대해서 말했어. 야, 뭐 아무 일한 것이 없는데, <목소리가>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신다. 는그 <목소리가> 사실을 지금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모든 그 말씀을 받으면서 <목소리가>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예수스 내가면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에 그래서 나님이 원래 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벨이라 기생들 가하